지금까지 약수, 공약수, 최대 공약수, 그리고 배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공부하고요. 이를 활용하여 분모가 같은 분수의 연산과 또 소수의 연산, 분모가 다른 분수의 크기 비교까지 알아보았는데요. 11차시부터는 앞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분모가 다른 분수의 연산, 소수의 연산에 대하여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연산의 과정과 의미는 우리 사다리 교재를 참고하여 꼼꼼히 공부해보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 핵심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계산 방법, 그리고 알고 있으면 편리한 작은 팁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11차시는 저와 함께하는 첫 시간으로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하기 위해서는 앞서 배운 두 가지 내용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우선 7차시에 공부하였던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계산 방법을 알아야겠고요. 그 다음 9차시에서 공부하였던 분수의 통분 방법에 대하여 알고 있어야 합니다. 혹시나 그 부분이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이 수업 영상을 잠깐 멈추고 돌아가 다시 내용을 복습하고 돌아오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앞서 이 두 가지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다면요. 오늘 공부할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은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우선 분모가 다른 분수를 통분해주면 분모가 같은 분수가 되고요. 분모가 같아지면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의 방법대로 분모는 변함없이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의 계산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자, 먼저 공부할 내용 1을 통해 분모가 다른 두 분수의 덧셈 방법을 살펴볼게요. 자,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입니다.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이 두 분수는 나누는 기준이 달라요. 이 말은 같은 크기로 나누지 않았다는 거죠. 2분의 1을 표시한 부분과 4분의 1을 표시한 부분이 크기가 다른 걸 보면 같은 기준으로 나누지 않았다는 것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이 나누는 기준을 같게 해 주어야겠죠. 자, 그 과정이 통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분수의 분모 2와 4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을 하면 공통분모는 4가 되고요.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은 4분의 2 더하기 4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분모가 같아졌기 때문에 분모는 그대로 두고요. 분자 2와 2를 합하여 4분의 3의 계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꼭 최소 공배수만을 공통분모로 통분을 할 필요는 없어요. 다른 방법도 있겠죠. 그것은 두 분수 분모의 곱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 있다면 두 분모 2와 4의 곱인 8을 공통분모로 통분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은 8분의 4 더하기 8분의 2가 되겠고요. 최종 계산 결과는 8분의 6이 돼요. 자, 근데 8분의 6은 기약분수가 아니라 약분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분모 8과 분자 6을 공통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인 2로 약분을 하면 이렇게 최종 결과는 4분의 3이 됩니다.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을 하는 방법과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을 하는 방법, 이 두 계산 방법의 결과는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접근하기 쉬운 방법으로 통분의 과정을 거쳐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공부할 내용 2인데요. 분모가 다른 분수의 뺄셈 계산 방법입니다. 분수의 뺄셈도 분수의 덧셈과 다르지 않아요. 우선 통분을 먼저 해야 되고요. 통분을 하고 나면 분모가 같아지게 되고, 그러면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의 계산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11차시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